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이 절로 십칠 절입니다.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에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버가모 교회를 향한 성령의 말씀입니다. 버가모라는 도시는 당시 로마 제국이 소아시아를 효과적으로 통치하기 위한 중심적인 교두보였습니다. 그러나 우상 숭배와 황제 숭배가 극에 달한 도시였고 또 사람들에게 황제 숭배를 강요하였습니다. 십삼 절에 나오는 안디바는 황제 숭배를 거부했다가 순교한 교회의 지도자로 생각됩니다. 안디바가 순교할 때 버가모 교회의 성도들은 도망가거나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고 주님을 믿는 믿음을 굳게 지킴으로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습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는 성도들이 있었기에 주님께로부터 책망을 받습니다. 여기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의, 니골라당의 교훈은 같은 것으로 우상 숭배와 음행을 그 핵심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교훈에 빠진 성도들은 문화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세상 사람들과 싸우지 않고 함께 더불어 살기 위해서는 우상을 위한 축제에 참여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다른 성도들을 유혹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들에게 엄중하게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우상을 동시에 섬기지 말라는 말씀이지요. 만약 회개치 않으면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겠다고 하십니다. 마지막 십칠 절에서 주님은 세상의 유혹과 핍박을 견디고 이기는 자에게 감추었던 만나인 예수님 자신을 주실 거라고 약속하십니다. 또 흰 돌을 주실 것인데 이것은 무죄 판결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초청장을 의미하고 그 돌 위에 주님의 새 이름을 기록하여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믿고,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우리는 죄와 타협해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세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겨서도 안 됩니다. 또한 어떠한 핍박과 고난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주님을 믿는 믿음을 저버려서는 안 되고 끝까지 주님을 믿고 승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감추었던 만나와 흰 돌과 그 위에 기록한 새 이름을 주시며 칭찬하시고 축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유혹과 시험, 핍박이 몰려올지라도 주님을 믿는 믿음의 자리에서 이탈하지 않고 흔들림 없이 주님만을 믿고 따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